Thanks for watching again. 야, 오늘이 벌써 어, second of April, 사월 이일에 접어들었습니다. 자, 오늘 책부터, 귀한 책부터 먼저 소개를 할 건데, 와우, 자, 이 책이 있습니다. 오케이, 이게 The five A M Club, Own Your Morning, Elevate Your Life. 와, 다섯 시, 다섯 시 클럽 이 말인데 우리말로 보면 아, 귀한 부분이 있습니다. 저도 깍 느끼는 건데 Traffic University, Traffic University 한 문장만 읽어드리겠습니다. People on commuter trains or buses often sleep, daydream or play with their technology in a chronic state of apathy. Be different. 와, 출근하실 때 전철에서 전철 모습을, 우리나라 전철 모습을 한번 보십시오. 자거나 스마트폰하고 어, 그렇게 보내는데 그러지 말라는 겁니다. 어, 아침 시간은 그런 거에 뺏기는 시간이 아니다. 그런 얘기 같습니다. 저는 아침 책을 참 좋아하는데 아, 미국 거, 일본 거 좌우간 아침은 대단히 귀중한 것 같습니다. 자, 이것도 최근에 들어온 책입니다. 儲ける社長のにじゅうよじかん 삼백육십오日. 야, 돈을 버는 사장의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동안을 기록한 일본의 사장님의 책인데 어느 부분에 이런 소리가 나옵니다. 아, 社長も社員もスピードが命. 사장이나 사원이나 스피드, 일을 처리하는 스피드가 생명이라는 거고, 仕事は月単位で単位ではなく週単位で考える. 일의 어떤 단위로 생각하냐면 시간의 단위가 주간 간격으로 업무가 진행되어야 한다, 체크되어야 한다, 그 얘기입니다. 한 달로 끊고 이러는 게 아니라는 거죠. 자, 이 책은 제가 이 책 제일 좋아하는 책입니다. 제가 오 년 전에 모든 걸 다 잃어버렸는데, 자, 다시 부자가 되기 생각하는 金持ちになる男、貧乏になる男. 야, 부자가 되는 사람과 가난한, 가난하게 되는 사람들, 이걸 비교한 건데 원래 미국 책입니다. 미국 책도 제가 읽고 있는데 생각이 틀리다는 생각이. 어떤 일을 당해도 플러스 사고로 무장이 돼 있어야 되고 항상 희망으로 기대치로 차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지나간 실패에 묶여가지고 전진을 하지 못하면 안 된다, 그 얘기죠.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아나타노 게이켄니와 이미가 아루. 당신이 겪은 모든 지금까지 겪은 거에는 분명히 당신한테 주는 의미가 있다. 의의가 있다는 겁니다. 자, 또 아침의 책입니다. 아사 이치지간 벤교호. 아침에 한 시간씩 공부를 해보라는 겁니다. 자격증을 따든 뭔가를 하든. 그 다음에 이거는 운, 운메이노 히도 도나 도 스나가루 호호. 운명의 사람을 어떻게 만날까 그러는데 이 책은 운, 어떤 누군가의 운명의 사람이 당신이 되어주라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또 아침의 책입니다. 아사 산지분노 스즈케 나사에. 아침에 공부를 삼십 분 동안 지속해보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마루치 <clears throat> 포텐샤르또 그 얘기인데 이 얘기입니다. 영어로 얘기하면 multi potential life. 당신의 재능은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수없이 많은 재능을 개발하고 그것을 합쳐보면 남이 흉내내지 못할 퍼-, 유니크한 재질을 만들어내고 사업을 만들어낸다, 그 얘기입니다. Thank you for watching.